안녕하세요. 사랑으로 세상을 함께 열어가는 함께 사는 세상 티비 이미숙입니다. 저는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 신앙 상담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랑과 용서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과 용서란 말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사랑할까? 어떻게 용서할까? 수도 없이 듣는 말이지만 너무 많은 미움이 쌓여서 또는 용서할 수 있는 방법을 몰라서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마음과 육체로 서로 사랑하며 살게 만들어졌지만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 몸과 마음은 미움으로 똘똘 뭉쳐져 있고 용서할 수 없는 한을 담고 살아갑니다. 저 역시 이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겉으로는 사랑하는 척 하지만 내 마음에는 사랑이 없었고 상처와 미움과 사람을 향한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입으로는 사랑을 말하지만 빈 마음뿐이었고 진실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 알지 못했고 기분 좋을 땐 사랑하고 기분 나쁘면 사랑은 간 곳 없고 잘해주는 것이 사랑으로 알고 살았습니다. 내 기준으로 하는 사랑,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하고 살고 싶지만 포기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삶. 상대가 나를 미워하며 싫어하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시는데 나에게 악담하며 저주하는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용서는커녕 더 큰 미움으로 한을 마음에 차곡차곡 쌓아갔습니다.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하다 보니 사람을 판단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비판하고 상대를 저주하였습니다. 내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고 왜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나의 미래를 꿈꾸기보다 환경과 사람들을 보며 힘들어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미움을 안고 살던 나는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미운 사람을 위해 축복하는 것이 용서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나는 그들을 용서하기 싫었고 또 미움과 분노로 가득 차 있는 내 마음에 용서란 말은 치가 떨리고 생소한 말이었습니다. 용서란 말은 나에게 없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무엇을 용서하고 용서받아야 하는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뭐 필요할까? 그냥 덮고 살면 되는 것이지. 그렇게 덮어버린 마음은 나를 포기하게 되고 내 마음에 악을 쌓는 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또 어떻게 축복이 용서가 될 수 있을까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이 지옥과 같았기에 이 마음을 벗어나기 위해 할 수 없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은 짧은 시간에 다 말할 수 없지만 그 축복의 과정 속에서 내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내 안 저 밑바닥에 미움에 가려져 보이지 않던 사랑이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랑의 싹이 용서로 발전하면서 사람을 싫어하는 것과 미움과 원망과 분노가 얼마나 큰 죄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상대를 용서하기에 앞서 먼저 나를 용서하셨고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도 알게 하셨습니다. 가장 미워했던 사람을 용서하고 나니 내 마음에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이 기쁨과 평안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마음은 팔 년이 넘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저 사람이 미워하니까 미움받을 짓을 하니까 미워한다고 합니다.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더 큰 원인은 내 마음 속에 미움이 있기에 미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씨가 된다는 말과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을 아시죠? 생각해보면 이 말이 부정적으로 많이 사용하지만 그만큼 좋은 말을 하고 살라는 경고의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는 말도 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 뜬금없이 말이 씨가 된다는 말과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이 나왔을까요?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것일 것입니다. 사랑의 말을 심으면 사랑을 거두고 미움을 심으면 미움을 거두겠지요. 그럼 용서는 무엇을 심어야 할까요? 그것은 축복을 심는 것입니다. 그래야 용서로 축복이 서로의 것이 되고 사랑의 말은 사랑의 씨가 되어 내 마음에 사랑의 싹으로 열매를 맺게 되겠지요. 하지만 이것이 사람의 노력으로만 이루어질까요? 물론 사람의 노력도 중요하겠지만 사람에게는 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한계라는 것을 뛰어넘기 위해 신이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으로서는 사랑의 한계가 있지만 모든 만물의 신이며 당신의 생명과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한계가 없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한계 없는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시고 우리로 온전한 사랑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생명의 사랑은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게 되고 이해하며 상대의 모든 것을 인정하게 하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 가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용서로 관계가 회복되니 그렇게 미워했던 사람들, 가족들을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며 용서로 축복하는 사는 것이 기쁨이요 평안이며 기적입니다. 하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은 나를 먼저 사랑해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사랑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유일하게 사랑을 먹고 사는 영의 생명체입니다. 여러분, 당신도 이렇게 열정적인 사랑을 할 수 있고 회복된 사랑 안에 기쁨과 평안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싶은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부족하지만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강력하고 두려울 것이 없는 확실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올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랑으로 세상을 함께 열어가는 함께 사는 세상 티비 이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